안녕하세요, 키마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삼 년에 새로 나온 해리포터 관련 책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해리포터 마법 연감. 가장 최신에 나온 해리포터 공식 마법책입니다. 기존에 나온 정보들을 모아붙인 팬북이 아니라 조앤 롤링이 직접 소설 속 정보들을 정리해서 부가 설명까지 덧붙여준 공식 가이드북이기 때문에 특별히 더 의미 있는 책입니다. 소설만으로는 잘 이해되지 않았거나 조금 더 깊이 알고 싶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세세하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 책은 표지만 보셔도 알겠지만 일러스트가 정말 정말 아름답습니다. 일곱 명의 일러스트레이터가 모든 페이지를 예술작품에 가까운 일러스트로 가득 채워넣었습니다. 전시회 감상하듯이 그림만 쭉 보고 있어도 행복한 기분이 듭니다. 양장본이고 책 사이즈도 꽤 커서 무게감이 있고 그만큼 만족감도 큰 책입니다. 영국판과 미국판의 표지가 다른데요. 한국어판은 영국판 표지를 따랐습니다. 해리포터 마법영감에 대한 자세한 소개 영상을 따로 만들었으니 상단의 영상 링크를 눌러서 확인해보세요. 해리포터와 아즈카반의 죄수 미나리마 에디션. 미나리마 에디션은 이천이십 년부터 계속 발간되고 있는 시리즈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일 권인 마법사의 돌이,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권인 비밀의 방이 발간되었고요. 삼 권인 아즈카반의 죄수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발간되었으니 꽤 오랜만에 만나는 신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아즈카반의 죄수는 권수로 따지면 마법사의 돌, 비밀의 방과 동일하게 두 권으로 된 편인데요. 쪽수로는 더 많았었네요. 비밀의 방에 비하면 팔십 쪽 더 늘었습니다. 일, 이 권은 가격이 동일했지만 삼 권은 가격도 더 올랐습니다. 이번 책에서도 미나리마의 섬세하고 창의적인 일러스트는 변함없이 빛이 납니다. 미나리마 시리즈에서는 각 권당 여덟 개의 특별 입체 그림을 넣는다고 해요. 아즈카반의 죄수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야간버스, 찻잔, 보가트가 들어있는 옷장, 도둑지도 등이 특별 입체 그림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오랜만에 나온 시리즈이니만큼 서점별로 주는 굿즈도 다양하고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엔 미나리마가 내한하여 북토크도 열었었네요. 이십여 년간 디자인한 해리포터 마법 소품 중 가장 마음에 들거나 가장 기억에 남는 소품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에 미나와 리마는 이렇게 답변했다고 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머로더즈 맵이었습니다. 그것을 만드는 것이 가장 도전적이고 흥미로웠어요. 저는 예언자의 로입니다. 왜냐하면 단순한 하나의 소품이 아니라 영화 시리즈 내내 중요하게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호그와트 레거시 아트 앤 메이킹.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출시되었던 open world 알피지 게임 호그와트 레거시의 아트 북입니다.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화를 보는 것 같은 실감나는 화면들이 정말 놀라웠었죠. 그 화면들의 컨셉 아트와 자세한 설정들을 모두 살펴볼 수 있는 풍성한 책입니다.
호그와트 레거시의 시대 배경은 십구 세기 말인데요. 해리포터 소설이나 영화의 인물들과 겹치지 않는 시대 배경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어느 시대든 팬들이 영화나 책에서 본 적 없는 장소를 배경으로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마법 세계는 머글 세계보다 세월에 따른 변화가 적으니 너무 현대적이거나 시대에 맞지 않은 요소를 빼고 오래된 것들로 장식해가면서 재미있고 간단하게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왜 처음 시작을 오 학년부터 입학했는지에 대한 내용도 나옵니다. 플레이어가 호그와트에 일 학년으로 입학하면 너무 어린 나이라서 우리가 준비한 이야기에 맞지 않고 게임 진행에 필요한 책임을 짊어지기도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육, 칠 학년으로 입학하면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새로운 친구들과 우정을 나누기도 전에 마법학교 생활이 끝나버리겠죠. 영화에서 많이 봤던 듯한 모습이지만 별개의 인물로 존재하는 많은 캐릭터들은 실제 덤블도어, 스네이프, 맥고나걸, 해리, 론, 헤르미온느 등의 모습을 살짝씩 반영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호그와트의 성, 호그스미드 같은 장소적인 부분이나 신비한 마법 동물들은 이미 익숙하기 때문에 게임과 별개로 이 아트북만 보고 있어도 해리포터 세계관의 분위기를 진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미나리마의 마법. 해리포터와 신비한 동물사전의 그래픽을 담당했던 미나리마의 이십여 년의 행적을 담은 책입니다. 미라포라 미나는 영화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의 그래픽 디자이너입니다. 이 편 해리포터와 비밀의 방을 작업하던 중 에두아르도 리마에게 같이 일하고 싶다는 편지를 받았습니다. 두 사람은 금세 마음이 잘 맞아서 즐겁게 작업을 진행했고 이후 미나리마의 이름으로 그래픽 디자인 스튜디오를 설립해서 다양한 위저딩 월드 사업을 해오고 있습니다. 책에서는 두 사람이 작업을 어떤 식으로 구상하고 이어갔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기 때문에 제작자와 팬의 입장을 동시에 느껴볼 수 있습니다. 캐릭터를 분석하면서 그들이 실제 썼을 법한 책과 소품들을 만들고 성격에 맞는 필체까지 구상하여 면밀히 작업했다는 내용들이 흥미롭습니다. 이렇게 보니 책 관련된 디자인을 정말 많이 했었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디자인은 블랙 가문의 가계도 태피스트리인데요. 소설로는 감을 못 잡았던 블랙 가문의 가계도를 이 일러스트를 보고 이해했었습니다. 제작자도 대본과 책만으로는 정보를 다 가져올 수 없어서 결국 rowling에게 도움을 청했다고 하네요. 풍성한 정보가 가득한 책이지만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아직 해리포터 시리즈를 끝까지 다 보지 않았다면 이 책은 잠시 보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해리포터와 신비한 동물사전 시리즈까지 디자인한 히스토리이기 때문에 중간중간 스포일러가 될 만한 내용들이 많이 섞여 있거든요. 소설과 영화를 다 보셨다면 다양한 해석을 얻을 수 있어서 유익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원치 않게 스포일러를 당해서 속상할 수도 있습니다. 해리포터 영화 속 공예 마법. 이 책은 상당히 독특합니다. 해리포터 시리즈에 나온 소품들 중 공예품으로 만들 수 있는 것들을 골라서 직접 만들 수 있게 설명서로 만든 책인데요. 그 복잡한 소품들을 직접 만들게 한다고 반신반의하며 구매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들이 있어서 놀랐습니다. 특히 호그와트 기숙사의 프라이드 팔찌는 자수실만 있으면 만들 수 있어서 좋아 보였습니다. 헤드위그의 모빌, 팝업 개구리 초콜릿, 팝업 불의 잔, 호그와트 문장 크리스마스 카드 등 도안이 첨부된 것들은 가볍게 도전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리포터에 대해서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 많은 책들을 보면 여전히 모르는 사실이 더 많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세월이 갈수록 점점 더 넓어지고 깊어지는 해리포터의 세계. 앞으로 나올 책들도 기대가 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키마드였습니다.